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불변하신 여호와 하나님, 현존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대대로 기억하고 부르고 찬양하고 예배할 여호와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의 삶의 마당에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합니다. 우리 가족의 중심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삶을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치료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모든 근심 걱정, 어두운 모든 부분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생명의 빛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의 시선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 고정하게 하옵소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시작하고 하루의 마무리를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루 종일 성령님과 동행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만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의 향기를 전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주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온전히 믿고 오늘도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담대히 전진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이 우리 가족 온몸에 느껴지게 하옵소서. 좋은 마음, 좋은 생각, 좋은 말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한 가지씩 좋은 생각, 행복했던 기억, 긍정적인 마음으로 회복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성령의 치유, 기쁨, 감사, 행복으로 충만해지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제일 먼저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